예. 제 102번째 강의 제목은 천국의 모습입니다. 보통 사람들이 천국을 생각할 때는 황홀하고 멋있고 찬란하고 그게 제일 먼저 와닿죠. 그건 우리 지상에서 인간들이 천국을 내다볼 때 그렇게 상상하는데, 정작 예수님께서 소개하신 천국은 찬란하고 멋있고 한 그런 천국이 아닙니다. 그 출발점이 우리 일상생활 속에서 짜임새가 맞아져요. 예수님이 소개할 때는 천국은 하늘의 것은 뒤에 숨어 있고 세상 것에 의해서 조립이 되면서 그 조립된 그 구조 안에서 원리가 나오고 그 원리에 부합되지 않으면 이 천국에 갈 수가 없다고 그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 겹쳐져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겁니다. 천국은 겹쳐져 있지만 그 외형적 모습은 우리 일상생활입니다. 그 대표적인 것이 바로 마태복음 20장에 나오는 천국에 대한 내용입니다. 천국은 마치 품꾼을 얻어 포도원에 들여보내려고 이른 아침에 나간 집주인과 같으니 라고 되어 있어요. 여기 나온 품꾼, 포도원, 그리고 집주인, 아침, 이 모든 것은 조금 더 우리가 어렵지 않습니다. 일상생활에서 우리가 늘 겪고 있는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포도원이 있었고 일꾼이 필요했고, 그래서 일꾼을 얻기 위해서, 품꾼을 얻기 위해서 놀고 있는 사람들 중에서 한 사람 한 사람을 채용을 하는 겁니다. 한 데나리온씩 품꾼, 한 데나리온이라는 것은 일당이죠. 일당 계산 합의바에 품꾼들을 약속하고 포도원에 들여보내는데, 아침 10시에 나오고 12시에 나오고, 그 다음에 오후 3시, 오후 5, 3시에 나오고, 그리고 오후 5시, 요새는 새로 시간 변경하면 그렇게 됩니다. 그렇게 나가서 4명의 포도원의 일꾼들을 불러옵니다. 자, 지금까지 이야기하면 이 포도원 경영 이야기인지, 이게 천국 이야기인지 상당히 혼동스럽지요. 우리가 천국 이야기하면 천국은 이렇게 멋있어서 들어가기만 하면 뭐 땡 잡았다 뭐 그런 이야기가 주류가 되어야 우리한테 구미가 당기면서 그래 천국 가야지, 꼭 가야지, 지옥 가서는 안 돼, 그런 것이 마음에 와닿는데, 예수님께서 천국 이야기하면서 어디 간다는 이야기가 아니고 너희들 그냥 그 자리에 있어. 그 자리에 있으면서 어떤 원리가 작용하면서 평소에 하던 대로, 평소에 살던 대로 그렇게 하면서 거기서 그 일상적인 생활 속에 보통 우리가 느끼는 것과 다른 원리, 다른 취지가 거기에 작용하게 되면 그것이 천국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참 기이하죠. 우리는 멋있으면 하나의 우리 욕망의 욕구가 되면서 천국을 사모하게 되는데, 포도원 이야기해버리면 전혀 우리는 그 포도원 일꾼 되려고 애쓰거나 그걸 사모하지는 않잖아요. 그러니까 평소에 우리가 생각하는 천국은 이게 거짓이다 이 말이에요. 잘못된 것이라는 겁니다. 성경대로 이야기하는 천국을 생각해야지, 우리가 기존에 멋있다, 죽어가게 되면 황홀한 생활을 한다, 그런 걸 염두에 둔다면 이런 말씀 앞에서 우리는 철폐돼야 됩니다. 이렇게 한꺼번에 4명을 아침 10시에 다 채용하는 것이 아니고 10시, 12시, 3시, 5시 이렇게 6시에 퇴근 시간이니까 나누어서 할 때 일꾼들이 4명이 포도원을 보는 인상이 다 다르겠지요. 나는 아침 10시부터 왔다. 그러니까 10시부터 왔으니까 정말 내가 일을 제일 많이 했다. 그 12시에 온 사람은 그래도 중간쯤은 하겠지. 3시에 온 사람은 좀 미안한 것 같기도 하고, 어쨌든 한 대내에 약속했으니까 2시간 일하고 뭐 일 준다니까 하여튼 기분 좋아해. 근데 1시간 일하고 제일 마지막에 오후 5시에 온 사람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미안한 정도를 넘어서서 이거 뭐지? 1시간 일하고 하루치 준다는 게 이거 왜 그렇지? 이렇게 생각할 거예요. 어쨌든 간에 그 네 사람 인상이 다 다릅니다. 다 다르고 나중에 드디어 일과 끝나고 품삭을 주는데 제일 먼저 온 사람부터 주는 것이 아니고 제일 나중에 온 사람부터 주게 됩니다. 제일 나중에 온 사람이 한 데나를 받으니까 아침 10시 온 사람이 갑자기 기분이 좋습니다. 한 시간 일하고 한 데나를 받았으니까 자기는 8시간, 7시간, 6시간 일하게 되면 자기는 6시간, 6데나리를 받는다는 계산, 아니, 7데나리를 받는다는 계산이 후딱 들지요. 그런데 처음 온 사람도 한 데나리를 주고, 두 번째 온 사람도 두 번째 늦게 온 사람도 하나 주고, 그리고 12시에 온 사람도 한 데나리 주고, 제일 먼저 온 사람도 한 데나리 딱 줄 때에 갑자기 여기에 모든 포도원에 일했다는 상황은 날아가 버리고 인간들만 달랑 남지요. 기분 나쁜 사람, 기분 좋은 사람, 그리고 어중간한 사람, 이런 인간들의 마음만 달랑 남으면서 그 마음들이 모여서 뭘 이루는가? 천국의 원리를 토해냅니다. 천국의 원리를 보여줍니다. 제가 처음에 얘기했어요. 천국에 하는 여기 있다가 좋은 나라 그냥 들어가면 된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나 주님께서는 그런 천국은 없고, 천국은 어떤 마음씨, 어떤 영혼, 어떤 마음가짐을 가진 자에게만 느껴지는 곳이 바로 천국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처음 온 사람들이 불평을 하는 거예요. 왜 늦게 온 사람과 한 시간 일한 사람과 오래 일한 사람과 동일하게 주느냐 라고 이야기할 때 예수님께서는 어느 쪽에 서느냐 하면 제일 마지막 온 사람 손에 섭니다. 쓰고 여기 마태복음 20장 16절에 보면 이와 같이 나중된 자가 먼저 되고 먼저 된 자가 나중되리라 이렇게 했어요. 그 앞에 보면 내가 선함으로 너를 악하게 모르냐 이렇게 했습니다. 천국이 이루어지려면 예수님 서신 그 자리에 대해서 악하게 보는 그러한 분위기가 형성되면서, 그래서 그것이 도태되면서 그것은 탈락되면서 주님 계신 곳이 누가 봐도 주님 계신 곳이 누구냐 하면 지금 제일 마지막에 한 시간밖에 일 안 했지만 하루 종일 일한 품상을 주는 그 자리입니다. 그 예수님에 대해서 낯설게 보고 악하게 보고 비난하게 되고 이거는 엉터리 닦고 욕하게 되는 그 자리, 그 자리가 이 땅에서부터 출발하는 천국의 자리입니다. 이러다 천국 가치가 있습니까? 천국이라 하는 것은 우리의 그냥 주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어느 정도 악한 마음을 가지고 천국을 사모하느냐를 들통내는 그런 절차를 경유하면서 천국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신약에 오는 이 예수님의 천국 이야기가 구약에 이미 그 원리가 나와 있습니다. 창세기 25장 23절에 보면 이삭의 부인 리브가 아기를 낳게 되는데 그 아기가 낳은 아기를 놓으면서 하나님의 미래에 대한 예언이 그 아기와 함께 주어지게 됩니다. 그 예언이 이렇습니다. 이 민족이 저 족속보다 이 족속이 저 족속보다 강하겠고 큰 자는 어린 자를 섬기리라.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참 이상하지 않습니까? 처음부터 섬길 자 같으면 처음부터 큰 자 만들어 놓고 큰 자를 큰 자 생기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사람이 큰 자를 섬기는 게 정상인데 주님께서는 섬기는 자를 나중에 배치를 하고 섬겨야 될 자를 먼저 태어나게 해서 이 땅에서 큰 자와 섬긴 자의 오해를 유발하는 사태를 오해를 유발시키는 상황을 만드십니다. 그 말은 이걸 이 원리에 따라서 큰 자 어린 자를 섬긴다는 이 원리대로 먼저 된 자가 나중된다는 이 원리를 심어줘야 이게 이 땅에서 그런 식으로 사람들부터 오해받는 그런 현상들이 일어나줘야 비로소 사람들의 능력으로, 사람들의 실력으로, 사람들의 인식으로 찾지 못하는 곳에 천국이 만들어지게 되는 겁니다.
천국 못 갑니다. 어떻게 가냐고요? 주께서 넣어줘야 하는 겁니다. 왜 천국에 못 갑니까? 없어서 못 가는 게 있어요. 있는데 왜 못 갑니까? 본인들이 기대한 그 천국이 아닌 천국을 하나님께서 그렇게 따로 만들어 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 사람들의 선입관과 인식과 이성으로 못 가게 하시는 겁니까? 천국은 오직 불쌍히 여기는 자만 들여보내기 위해서 그들의 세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끝으로 천국 갔던 사람 또 하나 그를 하게 되면 누가복음 16장에 나오는 거지 나사로입니다. 거지 나사로 돌면서 지나가는 모든 사람은 그렇게 생각했을 거예요. 얼마나 하나님 앞에 저주받았으면, 얼마나 지지려도 복을 못 받았으면, 죽을 때까지 몸 아프고 죽을 때까지 거지로 살겠느냐. 온갖 비난을 다 쏟을 겁니다. 바로 그 비난의 자리에 주님이 거지 나사로와 함께 계셨던 겁니다. 우리가 내가 생각했던 세상 축복, 내가 기대한 세상 성공, 없다고 무시하는 그 무시의 자리에 천국 만드시는 주님이 그 자리에 있습니다. 우리 무슨 수로 우리가 천국 들어갑니까? 주님께서 불러주시게 되면 바로 주님 보시기에 이 거지 같은 이 내 마음 속에 주님이 직접 천국을 만들어줄 때 이 천국은 내가 만든 것이 아니고 주님의 은혜로 만들 수 있는 고백을 하게 될 때 그 사람이 천국에 속한 사람입니다.